새들은 벌써 도망쳤겠군.
새들은 벌써 도망쳤겠군.
칠산이 산속에 숨어있겠지.
칠산이 산속에 숨어있겠지.
어머니, 어머니, 우리 어머니. 빨갱이의 자식들, 우리 어머니. 죽어서도 편안히 못 눕게 되어 어디로 옮겨갈까.
네. 모든 문제는 똥을 못 누는 데서 생겨. 그래서 그 오래된 똥을 누워버리면 다시 온 나라가 깨끗하고 건강해질 텐데. 사람들은 그렇게 우리를 똥으로 생각하고 있지.
똥?
똥?
어서 벗기나 해.
예.
군청입니까? 아, 예. 여기는 월평면 면사무소입니다. 아, 예.
너희들은 배가 고파서 저번이라도 배부르게 먹고 싶겠지. 그치만 잘 생각해봐. 이건 너희가 풀어야 할 수수께끼야. 지금 너희들한테 도토리묵이 한 그릇 있다.